안녕하세요, 유미입니다. 네, 오늘은, 아니, 그 토요일 날에 새로운 멤버가 들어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건축팀, 저와 그 건축팀이 한 명 더 생깁니다. 근데 저는요, 특별히 그냥 그 건축팀은요, 나와도 돼요. 아니, 뭐라고 해야지? 저 건축팀이긴 한데, 저도 방송을 다른 거 막 탈출맵 이런 것도 찍고요. 그리고 그 다른 건축팀 그 사람도 그 뭐라고 치면 나오냐면요. 일단은 제 채팅에 도티라는 분이 있을 거예요. 그 사람 프로필을 누르시면 돼요. 구독해주세요. 그리고 내일 그 게스트분이 한 명이 더 오십니다. 이름은 아직 정확히 안 정해졌고요. 사라 아니면요. 뭐였지? 일단 기억이 안 나요. 사라 아니면 뭐 어찌저찌고. 자, 일단은 그냥 공지였고요. 그 내일이요, 방송을 찍게 될 거예요. 뭘 찍을지는 아직 잘 몰라요. 근데 건축팀은요, 다음에 언젠가는 소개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그 새로운 멤버는 곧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내일 소개해드릴 거예요. 좋은 시간 떠올랐어요. 웃긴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바이.